칼입니다. 그 연마를 열심히 잘 했어요. 그래서 날끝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. 그런데 칼코가 이렇게 부러져 버렸다는 거죠. 그러면 날은 아직도 많이 아주 날카롭게 살아 있는데 이거를 다 연마하려면은 이 부분을 전부 갈아내야 되잖아요. 칼코를 <clears throat> 뼈조각이 하려면. <clears throat> 물론 그렇게 해도 돼요. <clears throat> 사람에 따라서 이 칼코가 뼈쪽해야 된다 는 사람도 있고, 이 칼코를 자주 부러지니까 여기를 둥글게 해주라는 사람도 있고 그렇긴 한데요. 제 다른 칼을 보면, 이 칼을 보면 이 날끝이 약간 둥글, 이, 이, 죽여줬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죽여주면 이게 뼈 쪼가지 않으니까 덜 깨집니다. 덜. 덜 이렇게 둥글게 굴려주면요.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굴리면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자주 깨지면 이렇게 굴려서, 굴려주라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, 이거를 제가 한번 연마를 해볼게요. 지금 칼코 깨진 이 칼이 다른 부분은 굉장히 날카로워요. 이렇게 종이도 자를 정도로 날카로운데 칼코만 깨져 버렸어요. 그러면은 뼈 조각이 하려면은 이 부분을 다 갈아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칼코만 죽여버리면은 금방 되니까 일단 먼저 일 차로 칼코를 죽이고 이 차로 어, 칼코를 죽여버리면은 그 다음에 반듯하게 연마를 못하는데, 에, 어떻게 해야 되지? 음, 일단, 일단은 칼코를 죽여볼게요. 칼코를. 자, 여기 칼코가, 칼코가 부러진 칼입니다. 이 칼코가 부러진 칼로 서각을 하게 되면은 끝부분이 날카롭지가 않아요. 그래서 칼코 부러져도 잘만 파네요. <laughs> 보면 칼코가 부러졌, 부러져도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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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이 부분으로 이게 파버리니까 그런가 봐요. 아무튼 이렇게 칼코가 부러졌, 부러졌으면 이게 회전하고 할 때, 회전하고 할 때 좀 안 좋으니까 다이아 숫돌에 이 날 끝부분만 갈아버린다는 거예요. 지금 이 부분은 날이 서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만 갈아버리는 거야. 그러면 금방 이렇게 뾰족해졌잖아요, 날 끝이. 그러면 회전할 때 회전이, 회전이 잘 된다는 거죠. 회전이. 이렇게요. 그 어디 보자. 지금 이 칼 날 끝이 뾰족하게 살아있으니까 여기 선이 이렇게 생기잖아요. 근데 이 녀-, 이쪽은 아까 칼코가 부러졌을 때 쳤기 때문에 이 선이 안 보이고, 이렇게 둥글게 갈면은 칼코가 부러질 일이 없다는 거죠. 근데 이거를 날끝을 뾰족하게 만들려면, 만들려면 아까처럼 또 칼코가 부러졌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갈아야 된다, 갈아내야 된다는 거예요. 칼코 부러진 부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이걸 이렇게 열심히 갈아야 되는 거예요. 환장이에요, 환장. 그러면 이제 날끝이 이렇게 하얗게 돼버리죠. 갈아내니까. 대신에 이제 날끝은 좀 설 거고, 그 다음에 다이아에 연마를 하는 겁니다. 그 하, 방금 갈아낸 날끝이 지금 하얗잖아요. 이렇게 갈아내 버렸기 때문에. 그래서 그 하얀 부분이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갈아야 됩니다. 열심히. 자주 봐줘야 돼요. 무턱대고 갈기만 하면 안 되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, 이쪽 면 갈았으면 이제 돌려서 반대쪽. 그러고서 날 끝쪽을 보면 여기 이 칼코 부분만 하얀 게 있고 나머지는 갈려서 하얀 부분이 없어졌죠 지금. 그러면 칼코 뾰족한 부분이 안 갈렸다는 거니까 뾰족한 부분을 눌러서 그쪽에 압력이 많이 가도록 합니다. 각도 잘 잡고. 버가 좀 넘어왔네요. 버가. 이렇게 되면 다 갈렸죠. 하얗게 됐죠. 이렇게 다이아숫돌로 일 차 갈고 그 다음에 물숫돌로 갈아주, 갈아주는 거예요. 그런데 물숫돌을 가지러 또 가야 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물숫돌 천 번 가져왔어요. 천 번에 이제부터는 날을 세우는 거예요. 아까 다이아로 갈 때는 그 이렇게 해서 갈았을 때 그 날끝 하얀 부분 없애려고 했고, 지금부터는 날을 세우는 겁니다. 좀 멀리 찍을까요? 저는 왼손잡이입니다.
그 다음에 돌려서, 이거 할 때 유의해야 될 거는 이거예요. 이게, 이게 꿀렁거리면 안 돼요. 항상 일정한 연마 각도를 유지해서 꼭 그 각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됩니다. 물론 처음엔 잘 안 돼요. 아이고, 촬영 때문에 수도가에서 안 하고 여기서 하니까 지금. 그러고서 이제 날이 어느 정도 섰는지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보는 겁니다. 천 번 이 정도 해주고, 그 다음에 육천 번이요. 돌려서, 다시 돌려서, 다시 돌려서, 그리고 날끝 만져보면, 잘라보면, 그러면은 아까 칼코 잡겠다고 내가 이 날끝을 둥글게 갈았었잖아요. 여기를 둥글게 가-, 갈았었잖아요. 그 부분이 좀 없어졌죠. 만약에 칼코를 이렇게 둥글게 갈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계속 둥글게 갈지 말고 계속 반듯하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칼코를 둥글게 이렇게 둥-, 이 부분을 둥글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서각 배우실 때 이게 이십사 밀리미터인데 이 칼 하나로 서각칼, 서각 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작은 글씨를 파든 큰 글씨를 파든 줄기차게 오로지 이거 하나로. 근데 보자고요. 그 파내는 부분은 날끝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그럼 이, 그러면 이 부분은 전혀 사용이 안 된다는 거죠. 사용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다 연마를 해줘야 돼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럴 필요가 있냐.
큰 글씨 팔 때는 이렇게 넓은 거 쓰고, 조그만 거 팔 때는 이렇게 십이 적은 거 쓰고, 그래야지 연마의 효율이, 이거보다 더 얇아 버릴 수는 없겠죠. 왜? 망치로 치니까 폭이 십이 밀리미터가 아니라 뭐 오 밀리미터다 그러면은 여기 쳤을 때는, 물론 그러신 분도 계세요. 칼이 이렇게 있으면 이 부분은 망치로 두들겨 패야 되니까 이 부분만 그라인더로 날려버리는 겁니다. 연마 빨리 하려고. 그런다고 해서 문-, 문제 있, 있어요? 없죠. 저는 칼을 이렇게 칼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칼날 놔두고 이, 이 부분은 이렇게 없애버리는, 그라인더에 날려가지고 없애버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아까 종이 자를 정도니까 뭐 사용한 나무야 뭐 잘 파죠. 참, 그 서각 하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예민한 것 같습니다. 그 서각이라는 작업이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고 예민한 작업이고 하다 보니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, 누구는 칼코를 이렇게 둥글게 죽이면 안 된다, 누구는 그래도 된다. <clears throat> 서각 쪽에 계파도 많고 뭐 그러던데, 아무튼 저는 이렇게 칼코를 둥글게 연마해도 어떤 문제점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. 칼코를